멋진 감탄사를 자아내게 만든 그 샷의 주인공입니다. 스킵 김민지 선수 만나보겠습니다. 일단 어, 마지막 스톤까지도 승패를 예측하기 힘든 어려운 상황이었어요. 오늘 경기 풀어가면서 좀 어떤 느낌이었나요?
어, 일 엔드 때 사 점을 따고 시작을 해서 좀 쉽게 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했는데 이제 점점 저희가 샷 실수가 또 좀 많이 나오고 이제 점수도 자꾸 따라잡히다 보니까 약간 걱정이 되면서 했던 부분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.
스킵으로서 방금 말씀하셨던 것처럼 좀 샷 미스들도 나왔고 경기를 풀어가면서 좀 가장 어려웠던 점 어떤 게 있었을까요?
음, 일단은 이게 삼 점을 주게, 큰 점수를 주게 돼서 이제 동점이 돼서 이제 칠, 팔 엔드를 어떻게 풀어가야 되나 이 걱정이 좀 많아서 그때 팀원들이랑 얘기를 좀 많이 했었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말씀해 주신 것처럼 칠 엔드에 또 김민지 선수가 이 blank end로 만들었던 그 더블 테이크아웃 샷이 정말 가히 환상적이었거든요. 지금 관중들 난리가 났었어요. <laughs> 그때 좀 상황 좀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?
어, 저희가 칠 엔드 때 일 점은 따고 간 게 별로 더 안 좋을 것 같아서 차라리 이 샷을 실패를 하더라도 일 점을 주고 가도 이 뭐지 마지막 엔드 때 이 점을 딸 수 있으니까 일단은 blank를 가면 정말 좋지만 안 되더라도 일 점 주고 다음 엔드 때 이 점 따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했던 샷이라 좀 더 마음을 편안히 했더니 성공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
어, 사실 제가 알기로는 이 스킵보다는 서드들이 좀 테이크아웃을 많이 하는 것 같은데 김민지 선수는 유독 스킵인데도 불구하고 테이크아웃 샷이 좀 오늘 많았고 또 좋아하는 것처럼 느꼈거든요.
네. 어, 원래 드로우를 많이 하는 게 더 맞는 것 같긴 한데 오늘 제 샷에서 치는 샷이 너무 많이 나와서 테이크 했던 게 더 많았던 것 같아요. 드로우를 많이 안 했더라고요, 오늘. 네.
근데 또 테이크아웃의 강점은 이 치면서 좀 쾌감 같은 게 느껴지잖아요. 가장 오늘 쾌감을 느꼈던 순간은 어떤 순간이었나요?
음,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 샷이 좀 떨리기도 하고 성공을 해서 정말 이길 수 있는 거니까 이제 승패가 달린 거라서 그게 제일 쾌감이 있었던 것 같아요.
자, 그리고 오늘 좀 마지막으로는 그 저희 중계진이 김수진 선수 이야기를 좀 많이 했습니다.
아, 네.
김수진 선수가 원래는 굉장히 환하게 웃는 선수인데 오늘 좀 표정이 어두웠거든요. 이제 스킵이니까 좀 김수진 선수에게 오늘 좀 수고했다고 한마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일단은 수진이가 오늘 샷 실수도 좀 많아가지고 거기서 좀 그랬던 것 같은데 그 sweeping은 정말 저희, 저는 수진이 좀 많이 믿는 편이거든요. 일단 그래서 정말 수고했고 이제 다음 게임도 잘 부탁한다고 얘기하고 싶습니다.
아, 그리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추가하겠습니다. 이제 앞으로 또 다음 주에는 전지훈련 일정이 잡혀 있다고요.
네.
어떤 계획이 잡혀 있나요?
일단 십 일 날 저희가 그랜드슬램 초청받아서 거기서 이제 세계적인 선수들과 시합을 하게 되는데 거기서 좋은 성적을 낼 수 있도록, 네, 그리고 많이 배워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, 춘천시청의 스킵 김민지 선수 만나봤습니다.